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코미디 듀오 하면 역시 이수지 정이랑 씨 아닐까요?
아, 정말 그렇죠. 당신이 이 두 사람 케미의 비결이 너무 궁금하다면서 언론사 디스패치 인터뷰 기사를 하나 보내주셨잖아요.
네네.
저희도 읽어보고 와, 이거다 싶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맞아요. 쿠팡플레이 자매다방 보면 그냥 웃기다 이걸 넘어서서 아니 어떻게 저런 호흡이 나오지? 싶을 때가 진짜 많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인터뷰 안에 그 비밀의 실마리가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인터뷰를 한번 아주 깊숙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당신이 궁금해하셨던 거, 두 사람의 천재성은 대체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그 웃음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네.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요. 음, 생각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았어요.
그럼 바로 자매다방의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너무 좋죠. 아, 먼저 그 자매다방이라는 공간 자체부터가 정말 독특하잖아요.
네, 맞아요.
무슨 오 대째 내려온 다방이라는 설정에다가 팔십 년대 레트로 감성 가득한 옷이랑 화장.
아, 그 특유의 구수한 사투리까지.
네, 이재훈 씨, 윤계상 씨, 뭐 엑소 같은 톱스타들도 여기만 오면 그냥 완전히 무장해제되더라고요.
근데 있잖아요. 이 다방 컨셉트가 처음부터 딱 계획된 게 아니었다는 점 혹시 아셨어요?
어, 정말요?
네, 인터뷰를 보니까 이수지 씨가 원래는 커피차 컨셉을 생각했었대요.
아, 커피차요? 그 이동식 카페 같은 거?
네, 드라마나 영화 현장에 직접 찾아가서 스타들을 만나는 거죠.
아, 그것도 되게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그랬겠죠. 근데 제작진이랑 논의를 하다가 지금 형태로 바꾼 게 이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왜요? 어떤 점에서요?
이수지 씨 말로는 게스트를 한 공간으로 이렇게 모시는 편이 두 사람의 그 강력한 부캐를 마음껏 펼치기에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어허.
거의 뭐 자신들의 홈그라운드를 딱 만들어 놓은 셈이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었어요.
와, 그 캐릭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는 이 캐릭터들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 비화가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이게 그냥 만들어낸 인물이 아니더라고요. 정이랑 씨 캐릭터는 자주 가던 네일샵 사장님한테서 영감을 얻었다면서요.
네, 그 애교 섞인 대구 사투리.
심지어 직접 찾아가서 사장님, 제가 사장님 캐릭터 좀 써도 될까요? 허락까지 받았대요.
<laughs> 맞아요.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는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수지 씨 캐릭터는 더 놀라워요.
아, 이모님?
네, 본인의 셋째 이모님을 그냥 통째로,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래요. 말투, 행동, 심지어 이름까지.
그래서 방송 나가고 나서 이모님이 전화 엄청 받으셨다고.
네, 너 때문에 정숙 씨 아니냐는 전화를 너무 많이 받는다고 막 하소연하셨다더라고요.
와, 진짜 현실 고증의 대가들이네요, 두 분 다.
아니, 주변 사람을 얼마나 유심히 봐야 저런 특징을 콕 집어내서 코미디로 만들 수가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자 뭐랄까 가장 강력한 무기인 거예요.
아,
정이랑 씨는 타인에 대한 정말 날카로운 관찰력을, 그리고 이수지 씨는 가족이라는 가장 가까운 관계 속 특징을 코미디 재료로 쓰는 거죠.
결국 자기 경험이랑 주변 세계에 대한 그렇죠. 깊은 애정과 관심이 그 코미디의 원천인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그 찐자매 케미의 본질이 아닐까 싶어요.
와, 이렇게 캐릭터 디테일이 살아있다 보니까 저는 처음에 이거 전부 애드리브인 줄 알았어요.
저도요.
근데 인터뷰를 딱 읽어보니까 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대본이랑 애드리브 비율에 대한 정이랑 씨 답변이 꽤 의외였죠.
네, 몇 대 몇이라고 했죠.
정이랑 씨가 직접 밝혔는데 대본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애드리브가 사십 퍼센트 정도래요.
생각보다 대본 비중이 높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게스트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나 질문에 뼈대는 대본으로 정해져 있는 거고요. 그 사이를 채우는 살이랑 재미는 이제 두 사람의 순발력, 그 애드리브에서 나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두 사람 스타일이 확 갈리는 게 진짜 흥미로웠어요.
아, 맞아요.
서로를 천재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 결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정이랑 씨가 이수지 씨를 뭐라고 표현했죠?
즐기는 천재.
아, 맞아.
네, 뭘 하든 그냥 즐거워하고 편안하게 만들면서 즉흥적으로 웃음의 판을 확 벌인다는 거예요.
예측 불가능한 공을 막 던지는 플레이어.
바로 그거죠. 반면에 이수지 씨는 정이랑 씨를 뭐라고 표현했죠?
연구하는 천재라고요. 이게 저는 정말 인상 깊었어요.
네, 노력파.
대본을 엄청 깊이 파고들고 분석해서 아주 섬세한 부분까지 다 계산해서 연기하는 노력파라는 거죠.
정이랑 씨 본인도 그걸 인정했고요. 저는 매사 열심히 해요. 연구하고 캐내고 골똘히 고민하죠. 이렇게요.
당신이 밑줄 쳐서 보내준 부분이 딱 이 대목이었잖아요.
네, 즐기는 천재 대 연구하는 천재. 이게 이 인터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예요.
아,
사실 이건 뭐 코미디언 듀오뿐만 아니라 역사상 많은 위대한 창작 파트너십에서 발견되는 공식 같은 거거든요.
예를 들면요?
뭐 존 레논이랑 폴 맥카트니처럼 한 명이 번뜩이는 영감을 탁 던지면 다른 한 명이 그걸 딱 받아서 탄탄한 구조로 완성시키는 거죠.
와, 비틀즈에 비유하니까 그냥 확 와닿네요. 그럼 이수지 씨가 예측 불가능한 애드립을 툭 던지고
그렇죠. 그걸 정이랑 씨가 연구하고 분석한 그 캐릭터의 힘으로 자연스럽게 받아서 싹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와,
이수지 씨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까지 했어요. 제가 이거 할게요 라고 미리 말을 안 해도 선배님이 알아서 딱 애드립으로 정리해줘요.
그 내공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이러면서.
네, 서로에 대한 진짜 깊은 신뢰가 없으면 이건 불가능한 호흡이죠.
와, 진짜 서로 다른 강점이 이렇게 완벽하게 시너지를 내는 파트너를 만났다는 건 엄청난 행운이네요.
정말 큰 행운이죠.
그래서 그런지 게스트들도 진짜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엄기준 씨는 촬영 끝나고도 집에 안 가고 막 서성거렸다고.
<laughs> 맞아요.
나중에 이수지 씨가 생각해보니까 회식을 기대했던 것 같아서 너무 죄송했다고 하는데 진짜 웃겼어요.
그만큼 현장 분위기가 좋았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게스트들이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온대요.
아, 진짜요?
네.
다방이라는 그 특유의 편안한 공간, 그리고 두 사람의 능수능란한 캐릭터 플레이가 톱스타들마저 그냥 무장해제 시키는 거죠.
자, 이제 자매다방 얘기만 했는데 이 인터뷰의 또 다른 한 축은 두 사람이 각자 꾸고 있는 꿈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네, 이 부분도 정말 인상 깊었죠.
저는 특히 이수지 씨가 유튜브 핫이슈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마음에 되게 와닿았어요.
아, 어떤 부분이요?
많이 쉬어보니까 일의 중요성을 안다고 웃으면서 말하는 부분이요. 그러면서 일을 쉴 때 받는 스트레스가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보다 훨씬 크다는 말. 혹시 당신도 좀 공감되지 않으세요?
아, 너무 공감돼요, 진짜. 특히 창작하는 사람들한테 공백기는 그냥 쉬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종류의 노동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이수지 씨가 에스엔엘 시즌 사이 공백기를 그냥 흘려보내기 싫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네, 그 성실함이 지금의 핫이슈지를 만든 거네요.
그렇죠. 핫이슈즈에서 보여주는 그 인플루언서, 대치동 엄마, 무당 캐릭터들 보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원동력이 바로 쉬는 스트레스였다는 게 참 재밌어요.
그리고 유튜브는 나만의 놀이터다. 실패가 두렵지 않다는 그 태도. 이것도 주목할 만해요.
아,
해보고 안 되면 뭐 다른 거 하면 된다. 이런 유연한 사고방식이잖아요. 빠르게 변하는 미디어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현명한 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정이랑 씨는 또 다른 꿈을 꾸고 있더라고요. 정이랑의 진기명기라는 유튜브도 물론 하고 있지만 그 마음속에는 배우라는 아주 큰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쵸. 개그맨에 대한 선입견이 있지만 연기에 대한 갈증이 늘 있다. 이 고백이 참 진솔하게 들렸어요.
그렇죠.
사실 코미디언의 연기력은 이미 여러 작품으로 증명됐는데도 대중의 선입견이라는 벽은 여전히 높으니까요.
심지어 저 눈물 연기 잘해요. 십 초만 줘도 울 수 있다면서 멜로 연기에 대한 포부까지 밝혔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 대목에서 웃음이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왠지 좀 뭉클하더라고요. 웃음을 주는 사람 이면에 있는 그 진지한 열망이 느껴져서.
저는 보이지 않는 길을 고독하게 혼자 걷는 느낌이었다는 그 말이 특히 기억에 남아요.
아,
에스엔엘을 통해서 대중에게 더 많이 알려지기 전까지 배우라는 꿈을 향해서 홀로 걸어왔던 그 시간의 무게가 느껴지는 말이었죠. 이 인터뷰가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그 유쾌한 모습 뒤에 얼마나 깊은 고민과 열정이 숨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오늘 당신 덕분에 코미디언 이수지, 정이랑 씨의 세계를 정말 깊이 들여다볼 수 있었네요.
네.
자매다방 탄생 비화부터 서로를 천재라고 부르는 두 사람의 환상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그 웃음 너머의 진지한 꿈까지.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대중에게 전한 각오가 이 인터뷰에 정말 멋진 마무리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이수지 씨는 다수가 웃을 수 있게 계속 다듬는 작업이랑 좋은 사람이 되는 걸 롱런의 비결로 꼽았고요.
네.
정이랑 씨는 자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웃고 울고 힐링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따뜻한 바람을 전했죠.
오늘 나눈 이 모든 이야기는 당신이 보내주신 디스패치 인터뷰 기사를 바탕으로 저희가 재구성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알려드려요.
네.
두 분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이렇게 함께 읽고 나니까 앞으로 그분들의 웃음이 더 각별하게 다가올 것 같아요.
오늘 우리는 즐기면서 판을 까는 천재와 또 치열하게 연구해서 판을 완성하는 천재를 만났어요. 여기서 당신에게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어요.
네.
당신의 삶이나 일에서 당신은 즉흥적으로 즐기는 천재에 더 가깝나요? 아니면 치밀하게 연구하는 천재에 더 가깝나요? 어쩌면 이 두 사람처럼 최고의 결과라는 건 그 두 가지 모습이 조화롭게 만났을 때 혹은 그런 파트너를 만났을 때 나오는 건 아닐까요?